3D 프린터의 등장으로 제품을 깎아 만들던 방식이 아닌 쌓아서 만드는 적층 제조가 가능해지면서 제조업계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열렸습니다. 최근에는 적층 제조 방식이 제조업뿐 아니라 항공우주, 건축 등 다양한 산업에 활용되어 수요가 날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적층 제조 방식은 사용하는 소재나 분사 방식, 경화 방식에 따라 다양한 종류로 분류됩니다. 그중 고에너지 적층 방식의 공정은 금속 분말을 분사함과 동시에 레이저빔으로 용융시켜 한 층씩 쌓아 올리는 방식입니다. 타 공정에 비해 속도가 빠르고 국부적인 수리가 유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